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닐 도널드 월시의 책 신과 나눈 이야기 일 권에 나오는 메시지 중 돈과 관련된 메시지를 두 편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앞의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설명글에 링크를 올려놓았으니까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자와 신과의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감안해서 들어주시고요. 그럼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재의식 속 뿌리 생각 혹은 받침 생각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생각, 말, 행동의 순서를 뒤집는 것이다. 어떻게요? 어떻게 한다는 거죠? 뭔가에 관해 새로운 생각을 갖고 싶으면 먼저 행동하라. 뭔가에 대해 새로운 생각을 갖고 싶으면 먼저 말을 하라. 충분할 만큼 자주 이렇게 하라. 그러면 너희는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게끔 너희 마음을 길들일 수 있을 것이다. 마음을 길들인다고요? 마인드 컨트롤 같은 건가요? 그건 단지 정신 조작일 뿐이지 않나요? 너희 마음이 어떻게 해서 지금의 생각들을 갖게 되었는지 아느냐? 지금처럼 생각하게끔 너희 세상이 너희 마음을 조작해왔다는 걸 모르겠느냐? 세상이 너희 마음을 조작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조작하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남들이 바라는 대로 생각하기보다는 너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반응하는 생각보다는 창조하는 생각으로 무장하는 편이 더 낫지 않겠느냐? 하지만 너희의 마음은 반응하는 생각, 곧 남들의 체험에서 나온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너희 생각들 중에서 자신이 만든 자료에서 나온 생각은 극히 적다. 스스로 설정한 우선순위에 따르는 생각은 더더욱 적고, 돈에 대한 너 자신의 뿌리 생각이 바로 전형적인 예이다. 돈은 나쁘다고 하는 돈에 대한 너의 생각은 돈을 갖는 건 멋진 일이다고 하는 너의 체험과 정면으로 대립한다. 그리하여 너는 자신의 뿌리 생각을 정당화하기 위해 자신의 체험을 발뺌하고 그것에 대해 거짓말을 해야 한다. 너는 이런 생각에 너무 뿌리 박혀 있어서 돈에 관한 자신의 관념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 같은 건 전혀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일부 자료나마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뿌리 생각을 바꾸는 방법이며 그것을 남들의 생각이 아닌 너 자신의 뿌리 생각으로 만드는 방법이다. 그런데 너에게는 돈과 관련된 뿌리 생각이 또 하나 있다. 그게 무엇인가요?
바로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 사실 너는 무엇에 대해서건 간에 이런 뿌리 생각을 갖고 있다. 돈이 충분치 않다. 시간이 충분치 않다. 사랑이 충분치 않다. 음식과 물이 충분치 않다. 이 세상에는 자비가 충분치 않다. 설사 좋은 게 있다 하더라도 그걸로는 충분치 않다. 이 충분치 않음의 이 집단의식이 너희가 보는 대로 이 세상을 창조하고 재창조하고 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돈과 관련해서 두 가지 뿌리 생각들, 받침 생각들을 바꿔야 하겠군요. 최소한 두 가지라는 거지. 아마 더 많을 것이다. 어디 보자. 돈은 나쁘다. 돈이 부족하다. 신의 일을 한 대가로 돈을 받을 수는 없다. 돈은 절대 공짜로 얻을 수 없다. 돈은 거룩한 일들을 부패시킨다. 그러고 보니 할 일이 정말 많겠군요. 그래, 돈과 관련된 현재의 상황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당연히 그래야겠지. 또 한편으로 중요한 것은 돈과 관련된 현재의 상황을 너가 불만스러워하기 때문에 돈과 관련된 현재의 상황이 불만스럽게 되었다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하다. 잠시만요. 때때로 당신을 따라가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나도 때때로 너를 인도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 당신은 신이잖아요. 어째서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주지 않는 거죠? 나는 그렇게 해왔다. 그럼 왜 제가 그냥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지 않는 거죠? 당신이 참으로 그걸 원한다면 말입니다. 너가 참으로 원하는 건 나도 참으로 원한다. 그 밖에는 그 이상으로는 원하는 게 없다. 너는 이게 바로 내가 주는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걸 모르느냐? 만일 내가 너에게서 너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닌 것을 원한다면, 그래서 너가 그것을 갖게끔 해주기까지 한다면 너의 자유선택권은 어떻게 되겠는가? 만일 너가 어떤 존재가 될지, 어떤 행동을 할지, 뭘 가질지까지 내가 일일이 말해준다면 너가 어떻게 창조력을 가진 존재일 수 있겠는가? 내 기쁨은 너의 맹종 속에 있지 않고 너의 자유 속에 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말씀하신 건 제가 돈과 관련된 제 상황을 불만스러워하기 때문에 돈과 관련된 제 현재 상황이 불만스럽다는 건가요? 그렇다. 너는 너가 생각하는 그대로의 존재이다. 너의 생각이 부정적일 때 그건 일종의 악순환이 된다. 너는 그 악순환에서 벗어날 길을 찾아야 한다. 그러므로 너가 지금 겪고 있는 현재 체험의 상당 부분은 너의 이전 생각에서 근거한 것들이다. 생각은 체험을 낳고 체험은 체험을 낳는 생각을 낳는다.
받침 생각이 즐거운 것일 때 이 과정은 계속해서 즐거움을 낳을 수 있다. 받침 생각이 지옥 같으면 그것은 계속해서 지옥을 만들 수 있고 또 만들어낸다. 비결은 받침 생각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이제 나는 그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주려고 한다. 맨 먼저 할 일은 생각, 말, 행동의 틀을 뒤집는 것이다. 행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라 라는 옛 격언을 기억하느냐? 네, 기억합니다. 그럼 그건 잊어버려라. 뿌리 생각을 바꾸고 싶다면 너는 생각하기 전에 먼저 행동해야 한다. 예를 하나 들어주지. 너가 거리를 걷다가 이십오 센트짜리 은화를 달라고 애걸하는 한 할멈을 만났다고 치자. 너는 그 할멈이 구걸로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 그 순간 너는 가진 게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 할멈에게 줄 정도는 충분히 있다는 걸 깨닫는다. 할멈에게 돈을 좀 주자는 게 너의 첫 번째 충동이다. 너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접혀있는 지폐를 찾아 주머니 속에 손을 집어넣고 싶은 충동이 생긴다. 일 달러짜리나 오 달러짜리 지폐를 에라 저 할멈을 한번 즐겁게 해주자. 기뻐서 펄쩍 뛰게. 그때 다른 생각이 떠오른다. 뭐라고? 미쳤어? 너한테는 칠 달러밖에 없어. 우리가 하루면 다 쓸 돈이야. 그런데 저 할멈한테 오 달러를 주겠다고? 그래서 너는 그 돈을 쥐었다 놨다 하기 시작한다. 다시 생각이 일어난다. 이봐, 넌 남한테 마구 인심 쓸 만큼 많이 갖고 있지 않아. 저 할멈한테 동전이나 몇 개 던져주고 한시바삐 여기서 빠져나가. 너는 이십오 센트짜리 은화 하나를 꺼내려고 다른 쪽 주머니에 재빨리 손을 집어넣는다. 너의 손가락에는 십 센트짜리 동전과 오 센트짜리 동전들만 만져진다. 너는 당황한다. 너 자신을 한번 보라고. 옷도 제대로 갖춰 입고 먹을 것도 제대로 먹으면서 아무것도 갖지 못한 불쌍한 할멈한테 고작 오 센트나 십 센트짜리 동전이나 주려고 하는 내 꼬락서니를. 너는 이십오 센트짜리 은화 한두 개를 찾으려 하지만 좀처럼 잡히지 않는다. 아, 하나를 찾았다. 주머니 맨 구석에. 그러나 이제 너는 어색한 웃음을 머금은 채 그녀를 지나치고 말았다. 되돌아가기엔 너무 늦었다. 할멈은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너 역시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이제 너는 자신의 넉넉함을 깨닫고 남과 나누는 즐거움을 맛보는 대신에 그 할멈만큼이나 초라한 자신을 느낀다. 어째서 너는 그냥 할멈에게 지폐를 주지 않았는가? 너의 맨 첫 충동은 그것이었으나 너의 생각이 그걸 방해하였다. 다음번에는 생각하기 전에 행동하겠다고 결심하여라. 그 돈을 주어라. 그냥 밀어붙여라. 너는 돈을 갖고 있고 그 돈을 주더라도 더 나올 때가 있다. 너와 거지 할멈 간의 차이는 바로 이것이다.
너는 돈이 더 들어올 때가 어딘지 확실히 알지만 할멈은 그걸 모른다. 뿌리 생각을 바꾸고 싶다면 너가 가진 새로운 생각에 따라 행동하여라. 하지만 재빨리 움직여야 한다. 안 그러면 너가 미처 깨닫기도 전에 너의 마음이 그 생각을 죽일 것이다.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죽일 것이다. 그 새로운 생각, 새로운 진실은 너가 미처 눈치챌 틈도 없이 너의 속에서 죽고 말 것이다. 그러니 기회가 오면 재빨리 행동하여라. 그리고 이런 일은 충분히 자주 반복하다 보면 얼마 안가 너의 마음은 그 생각을 받아들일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너의 새로운 사고가 될 것이다. 이제 알겠습니다. 그건 바로 신사고 운동이 내세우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더라도 그렇다고 해야겠지. 새로운 생각은 너에게 주어진 유일한 기회다. 그것은 너가 진화하고 성장하고 참된 자신이 될 수 있는 단 하나의 실제 기회이다. 지금 너의 정신은 낡은 사고들로 가득 차 있다. 낡은 사고들일 뿐만 아니라 대부분 다른 사람들의 낡은 사고들로 뭔가에 대한 너의 마음을 바꾸자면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기회이다. 이것이 바로 진화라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